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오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자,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오늘 본문 바로 이전의 말씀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어, 저주를 받아서 험한 데 굴복하고 썩어짐의 종노릇 하게 된 그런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나는 그런 구원의 날들을 소망하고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이 피조물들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피조물들도 함께 고통받고 함께 탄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피조물이 누구와 함께 탄식하고 누구와 함께 고통을 받는 것일까요? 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시면 피조물과 함께 탄식하는 존재는 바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바로 우리입니다. 이미 이 땅 가운데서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피조물이 탄식하는 것처럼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며 탄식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랜 시간 어, 살아오시면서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셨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숨 쉴 수 없는 고난의 뜨거운 바람이 우리의 삶에 세차게 몰아치면 어서 빨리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탄식해 본 적은 없으셨습니까? 이 소풍과도 같은 이 세상의 삶을 빨리 끝내고 주님이 계시는 저 본향으로 어서 빨리 가고 싶다라고 그렇게 탄식을 해보신 적은 어, 없지 않으셨습니까? 있지 않으셨습니까? 또 아합과 이세벨에게 쫓겨 로뎀나무 아래에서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라고 탄식하며 죽기를 간구했던 엘리야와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자, 그러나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또 이러한 마음을 가져봤다면, 그것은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을 하고 그러한 마음을 가진 것일까요? 음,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도 탄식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았음에도 이렇게 탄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어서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탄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저 하늘나라, 저 하늘 우리가 돌아갈 본향에 대한 그러한 우리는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리워하는 탄식이 우리 가운데 더욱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특히 우리의 탄식의 특징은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는 탄식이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양자될 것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은 우리가 지금은 양자가 아니라는 말일까요? 자, 그러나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다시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이미 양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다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미 주기도문에서도 살펴본 바와 같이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 역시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우리 신자의 그런 긴장 관계에 있는 모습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회심하는 순간 양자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와 동시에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는 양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 가지 특권과 은총을 누리면서 부분적으로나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상태인 것이죠. 자, 그러나, 그러나 아까 이미와 아직의 그런 긴장 관계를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양자됨의 상태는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아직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은 완전한 영, 양자됨의 상태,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완전한 양자됨의 상태와 비교를 하면 아직은 불완전하고 부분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부분적인, 부분적이기 때문에 이미 양자의 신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탕자와 같이 방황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 탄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나의 모습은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일까? 나는 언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그곳에 이를 수 있게 될 것인가? 이런 나의 모습을 주님이 보신다면 얼마나 실망하실까? 그런 탄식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이러한 탄식은 결코 소망이 없는 탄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소망 가운데 이러한 탄식을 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은 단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누리는 그러한 불완전한 수준이지만 언젠가는 추수할 날, 곧 완성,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날에는 처음 익은 열매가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우리는 누리게 될 것이다. 완전한 열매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소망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소망 가운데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은 그 완전한 양자됨의 상태를 우리는 소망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서 탄식하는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소망이 결코 우리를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를 영광의 그날로 반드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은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자, 이 말씀은요, 우리가 소망 가운데, 소망 중에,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구원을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소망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보이는 것은 우리가 바랄 수가 없기 때문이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보고 믿는 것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이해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바라는 것은, 보고 바라는 것은 진정한 소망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인 것처럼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참된 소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계속 소망하기 위해서는 참음, 곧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의 소망은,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언제 그 소망이 이루어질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에게 약속된 그러한 소망과는 너무나도 다른, 전혀 다른 그런 절망적인 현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좌절하고 낙담하고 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확실한 소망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앞에 그런 절망적인 현실이 펼쳐진다면 그렇게 낙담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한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망을 가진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요, 반드시 그 소망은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확신과 함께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니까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어, 인내로 기다리는 그런 이중적이고 역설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소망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끝까지 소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망을 가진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내가 소망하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러한 확신이 첫 번째로 요구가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소망하는 바가 이루어지기까지 어떤 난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그러한 참음도 우리에게 동시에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인내와 참음이 없이 단순히 소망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 소망의 길을 완주해낼 수가 없습니다. 소망의 종착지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고 힘들어서 소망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라고 우리가 중간에 주저앉기 쉬, 어, 쉬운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소망을 가진 자라면 낙관주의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낙관주의자가 되는 동시에 현실주의자, 그러나 현실은 어, 내가 바라는 것과 다를 수도 있다라는 그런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소망과 인내가 동시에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보증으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는 것만큼 우리가 나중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확실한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소망에 대한 그보다 더 확실한 그런 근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사실은 천지가 변한다 할지라도 결코 바뀌지 않는 진리이자 사실입니다. 그것은 누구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을 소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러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언제일지 우리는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만 그날을 아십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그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하지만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바람보다 그날은 훨씬 늦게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가 걸어가야 될 이 소망의 길은 결코 평탄하기만 한 길은 아닙니다. 오히려 비포장도로가 더 많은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때로는 길을 가다 보면 길이 없는 것 같은 현실을 만나서 우리가 스스로 길을 만들면서 가야 되는 험난한 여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과정을 인내로 우리가 견뎌내지 못한다면 비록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소망의 길을 완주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소망으로 구원을 받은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그 소망의 빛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그 소망의 날을 바라보며 먼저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걸어가야 될 이 소망의 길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낙관주의자가 되는 동시에 현실주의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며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탄식하는 가운데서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언젠가 우리가 바라던 그 소망이 우리 앞에 다가와서 우리가 눈으로 그 소망의 결과를 목도하는 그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까지 인내하시면서 이 소망의 길을 힘차게 한 발 한 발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피곤한 육체의 몸을 깨워주시고 이 시간 귀한 주님의 존전 앞에 나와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귀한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탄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우리에게 소망을 주사 그 소망 안에서 탄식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구원의 소망에 대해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되 그 소망의 길을 가는 동안 만날 수밖에 없는 각종 고난과 어려움을 참고 인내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이 자리에 지금 낙담하며 힘들어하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구원에 대한 소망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일어나서 그 일을 힘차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으로 귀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담임 목사님 능력의 말씀 선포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고 여러 차례 말씀을 전하심에도 불구하고 피곤치 않고 특별히 성대를 보호하여 주사 귀한 말씀 능력의 목소리로 잘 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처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예배가 성령, 어, 성령과 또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약속의 말씀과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말씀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귀한 주님의 존전 앞에 나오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먼저 우리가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 차례 전하시며 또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고 강단에 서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주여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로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의 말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답해 주시고자 하는 그 진리의 말씀을 잘 선포하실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각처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서 드려지는 귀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예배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